네, 제가 지난주에도 장관 인사청문회를 했는데요. 김홍일 후보자는 일반적으로 제출하는 자료, 그리고 당연하게 정보 제공 동의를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까지 자료 제출이나 정보 동의를 거부하고 있어서 저는 국회의 인사청문 권한을 형해화시키는 정도다, 이런 인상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상장 주식 거래 내역에 대해서 본인 배우자, 자녀까지 싹 다 부동의를 하셨어요. 근데 후보자는 주식 계좌를 일곱 개나 가지고 계시고 또 총 재산이 육십일억 원이나 되는 분입니다. 그리고 지난 십 년 동안 재산이 사십구억 원이나 증가를 하셨고요. 그래서 재산 왜 이렇게 많이 증가했냐 물으니 대부분 급여라고 말씀하셨는데 십 년간 급여로만 오십억 원이 늘어났다. 이게 국민들께서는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특히 예금이 삼십칠억 원으로 재산의 절반이나 되는 것이 이례적인데 상식적인 관점에서 보면 원래 주식 거래를 많이 하시다가 문제될 소지가 있어서 공직 진출 전에 예금으로 돌려놓으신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저 이소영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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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영 의원님 본지.
근데 현재 가지고 있는 주식 내역만 제출하고 그 전에 거래 내역은 전혀 제출 안 해, 안 하겠다고 하시니까 오히려 위법 거래가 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이 됩니다. 주식 계좌의 거래 내역은 증권사 홈페이지에만 로그인하고 접속하셔도 출력할 수 있는 자료니까요. 오전 중에 본인, 배우자, 자녀들 것까지 모두 포함해서 제출을 해주시고요. 특히 배우자와 자녀들에 대해서는 대부분 정보 제공 동의를 하지 않아서 가족들의 재산 형성이나 증여 관계에 대해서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가족들과 관련된 증여나 부동산 자금 취득과 관련해서 문제된 후보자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바보라서 관련 자료 제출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족들의 재산 내역, 세금 납부와 체납 실적, 장학금 수여, 수여 내역 등 요청받은 자료를 반드시 오전 중에